안녕하세요. 행복한 농부입니다. 어, 우리가 귀농, 귀촌, 농사 짓고 전원생활 이런 것들을 많이 꿈꾸고 있는데 사실 도시에만 살았던 분들은 용기가 안 나는 것도 사실이에요. 어, 저는 텃밭을 한 이십오 년을 했는데 그래도 전문적으로 농사는 짓지 않아서 귀농하고 귀촌하는 거에 조금 망설여지는 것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우와.
그래서 어, 일, 농촌 일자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은, 체험해보고 싶은, 아니 농촌 일자리, 일자리에 도움이 되고 싶고 그 다음에 내가 일을 직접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데 어떤 일을 어떻게 해봐야 될지 정말 그 정보가 없어서 막막할 때가 많거든요.
꽃이 예쁜 거 보니 이제 나도 나비를 으아, 예쁘다.
그래서 도시에 있는 사람을 농촌의 일자리를 연결해주는 프로 사이트가 있어서 제가 알게 되어서 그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음.
어떤 정보냐면요. 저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부산이에요. 그래서 부산 가까운 경남, 그 다음에 어, 저기 울산, 그 다음에 철마, 요렇게 해서 일자리를 이렇게 알아보니까 어떤 거냐면, 자, 도농, 도농간, 도농 인력 중개 서비스, 그 다음에 품앗이, 이 두 가지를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배 적과하는 이런 작업이나 매실 따는 거나 부추 자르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농촌 일자리를 체험해보고 싶다 할 땐 도농 인력 중개 서비스 또는 품앗이에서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그 관련되는 농협이나 이런 그 지역의 농협이나 그곳에서 관리를 해요. 그 지역에 전화를 하면 뭐 이제 교통비나 점심 식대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 다음에 교육받게 되면 교육받는 동안에 뭐 이만 원인가 이렇게 지급해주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너무 예쁘다. 우와.
그러니까 일단 네이버에 쳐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 들어가서 어, 나의 지역과 가까운 곳을 조회해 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셔서 시간, 날짜 조율하셔서 그 일을 해보시면 되겠다 생각합니다.
꽃이 예쁜 거 보니 이제 나도 나비를 으아, 예쁘다.
저는 배 적과 해보려고 지금 전화해 놓은 상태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경험하고 그 다음에 농촌에서 일하는 것도 배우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행복한 농부였습니다. 지금 이곳은 저희가 사는 곳에, 어, 동네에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꽃들이 피었어요. 장미, 장미공원. 그래서 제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찍어본 사진입니다. 동영상입니다.